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임시계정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 좀 다쳐가지고 <clears throat> 일단 콜오브 미니 좀비 씨, 개 아파. 일단 콜오브 미니 좀비 세이브 파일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 파일보다는 이 파일이 좋지만 이 파일은 제가 따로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파일로 드리겠습니다. 이 파일에 들어가시면 이게 있습니다. 이거를 복사해 주시고 아스트로 파일 관리자는 기본으로 가지고 깔아주시고 안드로이드 데이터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다 보면 이게 있습니다. 이거 COM 이거 이 안에 들어가시고 다시 누른 다음에 기존에 있는 이것을 삭제하시고 이거를 붙이게 하면 다이아하고 돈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캐릭터 HP가 full up에다가 많은 캐릭터가 있고 또 물약도 다 사져 있고 무기도 다 사져 있는 세이브 파일입니다. 공격력 세이브 파일은 링크를 제가 복사를 안 했기 때문에 따로 줄 수가 없으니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빠르게 설명했으니 플레이 해보진 않겠습니다. 제가 이미 다 해봤기 때문입니다. 잘 되니까 <clears throat> 플레이 안 해봐도 되고 따로 플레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 나중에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이번엔 피아노타일 버그판 또 말할 것입니다. 피아노타일 버그판은 제가 또 설명창에 그 링크 두 개를 드리겠습니다. 일단 피아노타일 링크는 <clears throat> 이 피아노타일 버그판을 깔면 모든 단계가 깨져 있고 다이 첫 보상으로 여기 보면 첫 보상으로 엄청나게 많은 돈을 줍니다. <clears throat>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길 바랍니다. 근데 좀 낮은 버전이어서 왕벌의 비행까지만 했습니다. 그래도 기본적인 건 있으니까 재밌게 플레이하시길 바랄게요. 이상으로 임시계정이었습니다. 그럼 바이.